자, 일단 여러분들 기다리셨던 일단 챔스 일정이 또 일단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경기 때는 우리가 또 약간 핵축 적중이 조금 되긴 됐지만은 조금 귀여운 적중이었습니다. 다만 이제 약간 조금 금액을 조금 높여갔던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일단 조금 솔찬게 조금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갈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 좀 하게 되고요. 자, 오늘 경기를 일단 이제 더 좋은 적중 한번 더 일단 역시 접근 포인트로 가져갈 수 있도록 챔스 포함해서 특히 또 일단 최근에 아챔이 좋습니다. 아시아 챔스가 일단 상당히 또 좋은 리듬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조금 집중을 해주시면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일단 이제 마치다와 일단 이제 울산의 경기부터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무엇보다 일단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아침 일정도 그렇고 일단 챔스 일정도 그렇고 포트제로 진행이 되고 있죠. 포트제 가운데에서 일단 8경기씩 일단 예선 일정을 치러서 일단 역시 순위를 조금 결정하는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뭐 일단 아직까지 일단 이제 8위 자리까지 들어와 있는 팀들이 좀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또 순위 경쟁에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건 일단 마치다도 일단 리그가 끝났고요. 일단 울산현대도 일단 리그가 끝난 상황이다 보니까 두 팀 다 이제 남은 경기 일정은 아침 일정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울산하고 일단 역시 마치다는 최근에 맞대결이 없어요. 왜냐면 일단 이제 울산은 늘 아침에 또 나왔던 팀이지만은 마치다는 아시다시피 일단 이렇게 아침 일정을 치른 그런 내용들이 일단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단 역시 내용적으로 일단 양팀 맞대결은 처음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최근에 일단 이제 강원전에서 일단 강원 원정에서 일단 3대1의 대승을 조금 거뒀을 정도로 최근에 일단 마치다가 일단 역시 아침 일정에서도 나름의 또 성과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할 수 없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다가 일단 이제 또 나름 또 2위 탈환 또 노리고 있고요. 1항배 우승도 조금 했고 올 시즌 나름의 일단 성과를 냈던 시기이기 때문에 마치다는 올 시즌 상당히 일단 나름의 성과를 조금 보여줬던 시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 또 일단 울산 같은 겨우 잔류를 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일단 역시 조금 졸전 끝에 약간 경기를 조금 못 끌고 갔던 부분들이 좀 있었고, 뭐 일단 부리람과 일단 경기 때는 약간 1.59를 조금 썼지만은 홈 경기에서 일단 0대0 일단 무승부를 조금 기록을 하면서 최근 아침 일정에서도 역시 일단 부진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죠. 자, 무엇보다 일단 이제 양 팀들, 일단 울산도 아시다시피 이 아침 경험들이 좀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 절대 만만한 팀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고질적으로 일단 울산 현대가 일본 원정에서는 일단 약점을 조금 보여주는 팀입니다. 최근 일단 이제 5번의 일본 원정에서 실제 일단 이제 최근에 일단 1승 4패예요. 1승 4패를 기록한 정도로 유난히 또 일단 일본 원정에 열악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아침 엘리트 원정 자체가 또 취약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제 일본 원정 1승 자체가 최근에 일단 이제 2부 리그에 강등돼 있는 역시 일단 고우전이었어요. 고우전을 조금 제외하고는 나머지 일단 이제 요코마리, 뭐 가와사키, 뭐 일단 빗셀고베 이런 팀들 상대로 역시 일단 최근에 계속해서 일단 패배를 연달아 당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다는 점에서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이제 마치다 사이드로 일단 정배당은 조금 납득이 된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양 팀들 일단 맞대결 자체가 천만 대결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핸디값에 일단 접근 포인트는 그렇게 일단 용이한 경기라고 조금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이제 마치다의 조금 경기력을 조금 좋게 보고 있긴 한데요. 일단 너무 욕심은 안 내셨으면 좋겠고, 일단 저는 일단 마치다 승을 조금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살포시 1핸디 정도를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또 욕심나시는 분들은 한번 살짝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소마가 일단 뭐 PK 실축을 조금 했던 적도 좀 있긴 하지만은 저만 또 일단 마치다도 일단 소마의 또 일단 아침의 활약들은 조금 좋은 편이거든요. 자, 그건데 일단 약간 요런 방향성들 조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고, 2.5 기준점 일단 어느 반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오늘 손을 안 대셨으면 좋겠어요. 2.5 어느 반은 패스. 다만 이제 울산의 일단 일본 원정 취약도를 조금 고려해서 충분히 일단 요 경기는 마치다 사이드로 일단 공략 포인트는 조금 노림수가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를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빗셀고베가 일단 이제 청두룽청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셀고베는 일단 리그 막판 일단 경기력들이 조금 저조했죠. 아무래도 이제 오사코, 무토 이런 자들도 최근 일단 조금 체급이 조금 떨어졌었고, 워낙 또 일단 순혈주의 팀이다 보니까 용병 영입에서 일단 솔직히 조금 미흡했던 것들이 이제 문제점이 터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툴레르나 일단 에릭 이런 자원들이 좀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늘 순혈주의의 팀이라는 점에서 약간의 조금 문제점들을 조금 보여줬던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일단 이제 청두룽청은 일본 원정이 처음입니다. 일본 원정 자체가 조금 처음 일정을 조금 뛰고 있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일단 룽청 같은 경우는 자, 지금 이제 약간 12자를 조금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남은 이제 경기가 일단 3경기가 남았어요. 3경기 가운데 충분히 일단 이제 아침 일단 포트제 8위 안에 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일단 요 경기도 일단 청두룽청도 동기부여가 있는 가운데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일단 무엇보다 빗셀고베가 최근에 일단 역시 마지막에 일단 리그 경기도 조금 부진했고 내용적으로 약간 조금 어려운 시기를 조금 보여줬지만은 챔스 기준, 아챔 기준으로 봤을 때 홈 경기 내에서만큼은 7연승이에요. 7연승을 달릴 정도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조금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홈에서 일단 퍼포먼스를 잘 뛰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일단 요 경기가 지금 이제 약간 청두룽청 프랜사이드가 지금 배당이 조금 빠지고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일단 이제 뭐 시즌 막판 빗셀고베가 일단 교토전에서의 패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하셨던 분들이 조금 계시는 것 같아. 근데 일단 이제 교토전에서는 실제 일단 1.5군을 조금 가용했던 패배였기 때문에요. 저는 일단 그 경기 일단 교토승을 조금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일단 저는 일단 요 경기 충분히 일단 빗셀 사이드로 일단 똥배당을 조금 고려 테크로 조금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핸디도 저는 약간 조금 고려 대상이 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또 서정원 감독 체제 일단 청두룽청을 조금 무시하는 건 아닌데요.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뭐 델가두, 뭐 일단 펠리페 이런 자원들 일단 역시 공격진은 조금 준수한 편인데요. 원정 경기에서 일단 리그 내에서도 실점은 상당히 또 조금 많았던 내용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저 일단 요 경기는 일단 빗셀 사이드로 일단 접근 포인트를 고려해 보시길 한번 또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이제 언어바도 역시 패스예요. 언어바는 일단 두 팀들 맞대결이 일단 또 처음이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역시 조금 언어바는 패스다. 다만 이제 빗셀 사이드로는 충분히 한번 또 일단 고려 포지션을 조금 잡아보셔도 좋을 정도로 일단 역시 조금 홈경기, 아챔 홈경기에서 7연승의 페이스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정도로 아챔에서 일단 비셀고베의 퍼포먼스는 조금 남다르게 조금 준수하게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고양 소노와 일단 안양정관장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일단 농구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조금 동부마인에 일단 충격이 좀 있었죠. 일단 6점 차로 끝낼 수 있었던 경기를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마지막에 또 십몇 초가 남았는데 굳이 일단 공격을 했다가 일단 레이션 에먼즈한테 3점을 또 얻어맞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쉽게 일단 점오, 점오락이 됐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고양 소노와 일단 안양 정관장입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이제 고양 소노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최근 일단 경기력이 조금 준수해요. 일단 무엇보다 최근 이정현이 일단 국대 갔다 와서 일단 경기력이 조금 상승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일단 이제 리그 내에서 상당히 또 취약도를 보여줬던, 어떻게 보면 또 하위권을 달리던 리바운드 지표들 일단 개선사항들로 최근에 컨디션을 조금 끌어올리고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최근에 또 고양 소노도 나름 또 경기력들이 조금 만만치 않게 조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론 또 일단 SK전, 서울 삼성전 패배가 좀 있었던 경기들이 좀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KCC 동부도 잡아내고 뭐 서울 삼성전에서는 상당히 또 일단 역시 나름의 또 밸런스를 조금 가져갔다는 점에서 자, 일단 요 경기는 일단 고양 소노 일단 상승세를 일단 절대 무시할 수 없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또 일단 이제 안양정관장도 올 시즌 일단 리그 내에서 압도적인 수비력들을 조금 보여주면서 나름의 또 순위를 조금 만들어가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양 팀들의 맞대결 자체는 일단 안양정관장이 올 시즌 맞대결 2전 전승입니다. 2전 전승으로 일단 역시 뭐 1차전은 69대 50 홈에서 19점 차의 승리를 거뒀고요. 2차전은 78대 75로 3점 차로 신승을 거뒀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을 정도로 최근 11월달 매치는 역시 일단 간극차가 조금 좁혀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무엇보다 일단 이제 안양정관장도 일단 물론 이제 오브라이언트, 뭐 아반도, 뭐 박지훈도 일단 역시 최근에 복귀를 해서 리딩 가드로 상당히 일단 좋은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전 최근에 일단 이정현 일단 퍼포먼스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또 일단 중국을 격파할 때 어떻게 보면 또 일단 이정현의 활약이 상당히 일단 조금 좋은 내용으로 일단 전개가 됐던 내용들, 뭐 케빈 캠바와 일단 네이던 나이트 이런 자원들 일단 용병 활약들도 최근 일단 역시 상당히 또 준수하게 올라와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역시 일단 박빙의 가능성을 조금 보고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때 당시 최근 맞대결도 일단 3점 차였고 3점 차다 보니까 기준점도 일단 이제 2.5 기준점이 좀 잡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저는 일단 요 경기가 일단 승호패 5사이드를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는 것도 충분히 일단 조금 메리트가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여줘요. 그럴 정도로 일단 요 경기는 실제 일단 승패라는 면에서 고양 소노 역배가 나더라도 이변은 아닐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정도로 안양정관장은 아직까지 득점에서 일단 퍼포먼스가 조금 살아나지 못하고 있고, 반면 또 일단 고양 소노는 최근 일단 경기력이 상승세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역배당 아니면 또 일단 프랜사이드 아니면 또 일단 승호패 5를 공략 포인트로 노려보셔도 충분히 일단 역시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고양 같은 경우도 뭐 최근 일단 수비 밸런스가 조금 좋은 편이긴 한데 지금의 기준점이라면 일단 두 팀 다 어떻게 보면 또 야투 효율성은 또 일단 살아나고 있는 패턴이란 말이에요. 일단 최근에 일단 이제 뭐 안양정관장도 가스공사전에서 일단 80득점을 기록을 했었고, 일단 고양소노 일단 서울삼성과의 매치에서 일단 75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럴 정도로 자 일단 요 경기 일단 150, 148.5 기준점이라면은 충분히 일단 지금의 기준점은 약간 상회할 수 있는 그런 스코어가 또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한번 또 일단 오버의 방향성도 상당히 또 좋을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요거는 일단 이제 고양 사이드 승호패 5 아니야 일단 역배가 나더라도 이변 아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요 패턴보다는 승호패 5나 프랜사이드 그리고 일단 이제 오버사이드 요렇게 일단 공략 포인트를 두신다면은 저는 역시 일단 방향성이 또 충분히 케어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접전의 가능성이 조금 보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OK저축은행과 일단 KB손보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엇보다 KB손보가 최근 일단 경기력이 약간 조금 하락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KB가 일단 올 시즌 내내 일단 범실이 조금 많은 팀이거든요. 작년에 일단 대한항공이 엄청난 범실들을 조금 보였던 팀이라면은 최근 일단 KB가 일단 역시 내용적으로 일단 황택의도 조금 건재한 상황이 놓여져 있지만은 리시브 라인업이 일단 상당히 또 불안합니다. 어떻게 보면 또 일단 나경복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임성진, 특히 또 일단 야쿠비 최근에 일단 욕을 조금 많이 먹고 있는데요. 일단 약간 리시브 라인업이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다 보니까 황택의 일단 역시 토스 성공률이 조금 떨어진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면서 공격에서 일단 범실률들 이런 부분들이 조금 발생하고 있는데 확실히 일단 블로킹 지표가 조금 낮아요. 훨씬 일단 높이 경쟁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에서 무엇보다 일단 이제 KB는 나름 일단 강점도 조금 안고 있지만은 약점도 일단 또렷하게 일단 보여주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즌 맞대결 같은 건 일단 양 팀들이 1승 1패였어요. 1승 1패로 2전 전승 KB의 승리였습니다. KB의 승리로 조금 진행이 됐었는데 한 차례 일단 최근에 11월 18일 맞대결 같은 경우는 일단 OK가 일단 홈에서 일단 KB손보 상대로 일단 3대1의 패배를 당했었는데요. 그때 당시 일단 OK가 홈 경기력에서 상대 또 준수하게 일단 KB전에서 세트 스코어를 비벼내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일단 OK가 최근에 일단 약간 좋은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는 거는 일단 역시 일단 디미트로프의 일단 활약들, 서브에서의 강점들을 조금 보여주는 내용과 함께 무엇보다 일단 차지환의 활약이 일단 돋보이게 일단 올라오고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또 일단 이제 OK가 지금 일단 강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일단 리그 내에서 일단 범실이 제일 적은 팀이에요. KB는 일단 범실 최고로 일단 많은 팀이고, 어떻게 보면 또 OK 같은 경우는 리그 범실률이 갈수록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일단 역시 디그도 1위, 디그 1위, 범실 최소 범실 1위 팀으로서의 나름의 일단 밸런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일단 이제 약간 OK의 조금 경기력과 일단 KB의 일단 최근에 약간 고질적인 하락세 이런 부분들 약점들이 조금 드러나고 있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접전의 가능성을 조금 보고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또 일단 OK가 나름 일단 홈 경기에서 일단 밸런스를 서서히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려울 정도로 일단 역시 최근 일단 홈 경기 집중도들이 상당히 또 올라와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이제 OK 역배 가능성도 실제 일단 배제를 할 수 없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역배당이나 프랜사이드 한번 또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셨으면 좋겠고요. 직전 매치업이 딱 일단 186점이 났었습니다. 그때 당시 OK 홈에서 일단 펼쳐졌던 경기였는데 3대1 일단 KB의 승리가 있긴 했지만은 역시 일단 그 경기도 일단 역시 지금의 기준점을 1점 딱 넘었던 기준점을 보여줬기 때문에 거기에서 일단 이제 조금 이 기준점이 파생이 됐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이제 오버사이드로도 한번 또 일단 공략 포인트를 충분히 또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자, 그 가운데 또한 역시 승패 라인업도 역시 일단 저는 약간 접전의 가능성, OK 역배의 가능성도 실제 일단 배제를 할 수 없는 경기다. 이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신다면은 요 경기도 일단 역시 충분히 일단 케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최근 일단 이제 오케이 분위기 좋습니다. 절대 일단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뭐 일단 아시안 쿼터제 5대2만 조금 바꾸면은 더 좋은 경기력이 조금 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강서체육관 조금 경기력들이 조금 좋게 올라오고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오케이 사이드, 오버사이드 이렇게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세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현대건설과 일단 페퍼저축은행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일단 현건도 일단 역시 경기력의 상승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느덧 일단 이제 7승 6패 이렇게 조금 기록을 해주면서 2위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여자 배구가 올 시즌 춘추전국의 일단 시대라는 걸 조금 보여주는 지표가 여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2위 자리를 지금 달리고 있긴 하지만은 겨우 5할 성적이 겨우 넘어요. 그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지금 이제 도로공사 일단 독주도 약간 조금 기세가 꺾였고, 그 가운데 일단 역시 현대건설이 일단 7승 6패 겨우 5할 성적을 조금 넘어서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2위 자리를 달리고 있을 정도로 올 시즌은 어떻게 보면 일단 1강, 일단 나머지 일단 뭐 중위권, 하위권 팀들이 일단 고만고만한 경기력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여자 배구가 최근에 약간 조금 난이도가 있게 흘러가는 것도 사실이다.
자, 그런데 일단 페퍼는 일단 5위인데요. 5위인데도 일단 7승 6패입니다. 6승 6패입니다. 6승 6패 딱 5할 성적인 만큼 양팀들 일단 이제 세트당 스코어가 조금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제 약간 승점이 일단 6점 차를 일단 역시 현대건설이 지금 이제 조금 2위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최근 일단 무엇보다 일단 올 시즌 현건 일단 최대 약점이라고 조금 평가됐던 부분들이 용병 파트였어요. 아시다시피 모마가 떠난 자리에 어떻게 보면 또 카리나, 어떻게 보면 자스티스 이런 자원들이 약간 영입이 되면서 용병 퀄리티가 일단 작년보다 조금 낮아졌다. 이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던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요. 생각보다 일단 카리와 일단 이제 자스티스가 일단 본인들의 기량들을 조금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일단 강점도 조금 올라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이제 정지훈이가 일단 작년 대비해서 리시브 일단 제어가 조금 되고 있습니다. 작년은 어떻게 보면 일단 고질적인 구멍이었죠. 그럴 정도로 약간 팀 내에서 일단 역시 밸런스가 조금 약간 목적타에 조금 취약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었는데 올 시즌 그런 부분들이 약간 조금 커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다가 무엇보다 또 일단 이제 김희진이가 일단 역시 조금 부활을 했어요. 어느덧 일단 이제 김희진의 컨디션이 조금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일단 양효진과 일단 김희진 이 두 자원들의 일단 높이가 상당히 또 기량적으로 좋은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국내 자원들의 활약도 일단 역시 뭐 일단 이다현의 부재가 조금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최근 일단 밸런스를 조금 잘 갖춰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현건 사이드 조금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 내용은 무엇보다 일단 현건은 일단 지금 현재 일단 서브 1위 팀이에요. 서브 1위로 상당히 일단 좋은 밸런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 거기다 블로킹도 1위입니다. 블로킹 1위, 서브 1위로서의 퍼포먼스를 잘 안고 가고 있을 정도로 지금 이제 현대건설은 지금 이제 일단 조금 기량적으로 일단 상당히 또 일단 조금 퀄리티가 올라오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 일단 페퍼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일단 조이가 생각보다는 이제 뭐 처음에 들어왔을 때 나름 일단 이제 조금 늦게 합류를 했을 때는 상당히 일단 공격성으로 조금 높아져 있고 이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었는데 지금 페퍼가 또 고질적인 문제가 있죠. 무엇보다 일단 이제 리시브가 약합니다. 리시브에서 상당히 또 취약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일단 역시 세터 포지션에서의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원정 세터, 박사랑 일단 박수빈 이런 세터 자원으로는 지금 이제 약간 조금 내용적으로는 상당히 또 어떻게 보면 리시브 불안들을 케어할 수 없는 내용들이 좀 되다 보니까 상당히 일단 요 파트에서 고질적인 약점들이 조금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서브 1위 일단 현대건설이라면 페퍼의 리시브 라인을 초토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현대건설의 일단 일방적인 승리 그림들을 조금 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현건 사이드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하시는 것도 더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다가 일단 181.5 기준점인데요. 일단 무엇보다 양팀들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시마무라 일단 퍼포먼스나 일단 역시 용병에서 일단 퀄리티도 일단 역시 조금 저는 뭐 페퍼를 조금 무시하진 않습니다. 근데 일단 오늘도 일단 리시브가 안 될 거란 말이에요. 리시브가 일단 고질적으로 일단 지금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올 시즌 맞대결 일단 이제 페퍼가 2전 전승이었어. 그 전에 일단 현대건설전에서는 뭐 일단 이제 홈에서 일단 전부 다 일단 승리를 거뒀습니다. 3대0, 3대1 이렇게 일단 이제 광주 홈에서 일단 전승을 거뒀던 내용들 조금 보여줬지만은 오늘 경기만큼은 일단 페퍼가 조금 어려울 것이다. 원정 일정에서 최근 일단 고질적인 약점들이 조금 드러나고 있다는 점에서 자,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이제 현건의 일방적인 복수전이 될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 현건 사이드와 181.5 기준점이라면 충분히 일단 역시 언더 사이드로 일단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시면은 요 경기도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조르다와 일단 상하이 경기로 떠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하이 아이강도 이제 약간 조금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품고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3경기가 남았어요. 3경기 남은 가운데 충분히 일단 오늘 경기 포함해서 조금 승점 확보를 한다면은 일단 어떻게 보면 또 8위 포트제 안에 또 들어갈 수 있는 여건들이 조금 갖춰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하이 아이강도 일단 동기부여가 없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근데 일단 무엇보다 오늘 경기는 상하이 아이강이 조금 가져갈 수가 없는 경기입니다. 내용적으로. 왜냐면 일단 상하이 아이강이 무엇보다 일단 이제 아침 일정 자체가 원정 일정 지금 8경기 동안 승리가 없어요. 기존 일단 에이스를 일단 전부 다 포진된 라인업으로도 원정 일정 8경기 동안 단 한 차례도 승리 없을 정도로 고질적인 아침 원정 일정에서의 약점들을 조금 보여주는 팀인데, 일단 말레이시아 원정 자체가 처음이야. 이번 자체가. 그래서 그런데다가 우레이 부상은 일단 둘째 치자고요. 우레이는 어차피 일단 우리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일단 조금 큰 타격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레오나르도, 구스타브, 일단 거기다 가브리엘주, 그리고 일단 이제 또 여러 가지 일단 수비자원들 일단 결장자들 포함해서 지금 이제 주요 자원들 일단들이 상당히 또 크게 지금 부상 정도로 지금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일단 1군 멤버 거의 한 10명이 빠져요. 10명 정도가 지금 이제 부상자들로 빠지는데, 일단 올 시즌 어떻게 보면 팀 내에 일단 간판 에이스를 일단 전부 다 일단 결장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일단 뭐 중국 슈퍼리그 챔피언 일단 면모들을 전혀 일단 보여줄 수 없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럴 정도로 일단 전력 누수가 심각한 수준에 놓여져 있다는 점에서 제가 봤을 때 일단 상하이 아이강이 아시다시피 일단 내년 시즌을 조금 기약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일단 하이강도 일단 이제 중국 리그 내에서 우승을 했다 보니까 실제 일단 상금 자체가 엄청나거든. 상금 자체가 일단 몇백억 정도 일단 아침 우승한 만큼 일단 이제 슈퍼리그에서 일단 그렇게 주어진단 말이야. 그럴 정도로 일단 상금을 획득을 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일단 남은 아침 일정은 약간 1.5군, 2군 이렇게 일단 끌고 나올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 굳이 일단 아침을 또 염두를 안 하고 있죠. 그럴 정도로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이제 조금 조르다의 조금 일방적인 승리 그림들을 조금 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조르다는 일단 이제 약간 7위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투제 조금 진심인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뭐 주요 자원들 어떻게 보면 또 일단 약간 용병들의 일단 불복귀와 이슈가 좀 있긴 했죠. 그렇지만은 뭐 일단 피게이르 일단 거기다 일단 이제 헤벨 뭐 이라사발 이런 자원들이 조금 빠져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일단 용병 퀄리티가 상당히 또 높은 팀이야. 그렇기 때문에 더블 스쿼드 일단 용병들을 구성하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조르다의 일방적인 승리 그림들을 조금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하이 아이강 일단 아침 포기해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일단 제가 봤을 때 부상 이외에도 조금 뛸 수 있는데 오늘 라인업들 배제하고 나오는 경기인 것 같아. 일단 역시 일단 소모전이다. 일단 요 경기는 조르다의 일방적인 승리 그림들을 조금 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5 기준점에 일단 오버도 충분히 좋아요. 오버와 사이드와 함께 조르다 사이드 이렇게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부리람과 강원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팀 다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상당히 또 일단 열정을 또 갖고 있죠. 부리람도 역시 일단 아침에 또 진심인 팀이고, 강원도 일단 아침에 일단 천의 출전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일단 욕심을 조금 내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 이제 뭐 부리람 원정 자체가 조금 쉽진 않습니다. 그죠? 일단 지옥의 원정 일정이라 불릴 정도로 상당히 또 일단 홈에서의 퍼포먼스를 조금 보여주는 내용이고요. 최근에 일단 이제 아챔 엘리트 홈 경기도 일단 4승 1패입니다. 4승 1패로 나름 일단 조금 분위기를 잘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들. 또 일단 이제 뭐 기존 일단 태국 자원들이 아니죠. 일단 역시 약간 뭐 또 용병들의 퀄리티가 상당히 또 높아져 있는 역시 일단 뭐 동남아시아 팀들이 일단 역시 용병 제한이 없어진 최고의 수혜팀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정도로 부리람도 일단 퀄리티가 뭐 비솔리나 이런 자원들 상당히 또 일단 좋은 활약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건데 일단 강원 같은 경우는 뭐 최근 마치다와의 또 홈 경기에서 일단 3대1의 패배를 당했습니다. 지금 9위 자리로 밀려났기 때문에 뭐 남은 경기 일정에서 반드시 또 승리를 조금 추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양 팀들 일단 승점 1점 차인데요. 자, 무엇보다 일단 강원의 동기부여도 일단 상당히 또 준수하지만은 일단 이제 어떻게 보면 챔스 엘리트 일정에서 일단 역시 처녀 출전의 여파인지 모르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2전 전패입니다. 2전 전패로 올 시즌 상당히 조금 이 약간 경험 부족들이 조금 드러나는 내용도 조금 보여주고 있는 만큼 오늘 어떻게 보면 일단 태국 원정 첫 일정에서 일단 고전들은 조금 예상이 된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역시 부리람 사이드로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도 일단 이제 2.5 기준점이지만은 뭐 일단 강원 입장에서는 뭐 수비적인 운영들이 조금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 두 팀 다 일단 원래 또 뭐 조금 뭐 약간 공격적인 형태를 조금 띄웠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특히 또 강원도 일단 아침에서 공격적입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일단 역시 2.5 기준점의 오버도 좀 좋아 보이고요. 핸디 사이드로 일단 여러분들이 잘 한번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양 팀들 일단 맞대결 자체가 처음이긴 한데요. 전 충분히 일단 이제 강원의 경험 부족이 조금 드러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신다면은 일단 요 경기도 일단 충분히 일단 케어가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이제 주간 경기 분석 조금 마무리를 짓고요. 물 한 모금 먹고 일단 챔스 분석으로 좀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주간부터 깔끔하게 일단 고배당 설정해서 한번 쏙 뽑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